고생하십니다. 뭐 우리 국민이 우리 총리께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 언론도 많이 아시고 정치도 아시고 또 지방자치도 많이 아시고. 그런데 바른 말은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청와대에다가 왜 바른 말 못 하세요? 국민의 소리를 듣고 종합적으로 총괄하시는 게 국무총리 아닌가요? 근데 바른 말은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왜 청와대 눈치를 이렇게 보세요?
예. 제가 보기에는 제 생각하고 같은 것이 많습니다. 예, 그런데 거기다 대고 맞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그것도 우스울 것 아닙니까?
그렇습니까? 우리 지금의 정부 여당이 가짜 광우병을 가지고 촛불잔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미 FTA 때 또 매국노라고 했고, 또 지금의 여당이 이완용 당시 나라를 팔아먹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정부 여당의 총리로서 우리 국민과 지금 야당에게 사과해야 된다고 보는데 총리 생각 어떻습니까?
네, 어느 경우에나요, 국정이라든가 또는 뭐에 대해서건 간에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상대에게도 충정이 있을 것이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총리께서 지금의 여당이 촛불 가지고 정권 잡았잖아요.
예. 아니, 그 말씀을,
그러니까 국민에게 사과해야 되잖아요. 가짜로다가 촛불을 했으니까.
아니.
저는 그 얘기를 국민에게 사과해라 이거예요.
네. 네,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예?
제가
동의하십니까, 총리?
지금 몸담고 있는 당도 과거에 도에 지나친 그런 공세를 했다는 것은 잘못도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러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만은 저 개인의 문제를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압니다.
네, 그러시고 지금 방송 장악 문건이 나왔어요. 이거 잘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잘못됐다고 생각하십니까?
쓸데없는 짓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잘못됐죠?
네,
법과 원칙에 의해서 처벌받아야 되죠.
무슨,
아마 박근혜가 이런 거 했으면 지금 당장 탄핵한다고 했을 거예요. 지금 여당들이. 그런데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 장악해가지고 국민의 눈과 귀를 속이고 이거 옳지 않다고 보는데 총리 의견 어떠세요?
네. 예, 그 전문위원실 실무자의 탄핵 가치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말씀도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아니,
잘못됐으면 잘못됐다고 하고요. 방통위원장도 이런데 잘못됐으면 잘못됐다고 공정한 방송하세요.
제가
예? 국민들이 바라는 거는 공정한 방송을 원하는 거죠.
네.
예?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 짓이 잘된 짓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총리, 지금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부결된 거에 대해서 잘 됐다고 생각하시죠?
국회의 뜻을 존중할 따름입니다.
네, 그분이 뭐 통합진보당 이석기당 해산 심판에 유일하게 반대했던 사람이고, 또 군대 내에서 동성애를 처벌하는 것을 저기 해가지고 옹호하는, 군대에서 동성연애하는 걸 옹호하는 발언을 했어요. 아니, 그런 사람이 무슨 헌법소장을 한다고 나왔습니까? 예? 우리 학부모들이 난리가 났어요. 예? 그런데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 성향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대체복무를 한 양심적 병역 거부, 동성애, 성소수자 인권 중요, 예? 그 다음에 낙태에 대해서 허용할 필요성이 있다. 아니, 이런 옹호 발언하는 사람이 대법원장 자격 있습니까? 예? 총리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국회에서 검증 과정에 있는 분을 총리가 왈가왈부하는 것은 온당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인사를 갖다가 대법원장으로다가 문재인 정부는 이런 사람을 추천하고 뭐 전부 다 이렇게 말이야, 인사를 말이에요. 전부 부정부패 많고 말이에요. 5대 비리에 다 된 사람들 저기 다 앉아있고요. 예? 이래가지고 나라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국민이 따르겠습니까? 총리 한번 견해 생각해 보세요.
네, 인사에 관해서는 아쉬움도 있다는 것을 일찍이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베트남이 왜 망했습니까? 베트남 월남과 월맹이 우리같이 남북한이 있었을 때 오랫동안 전쟁 치렀죠. 그리고 평화협정 해가지고 미군이 철수하고 나서 월맹이 2년 안에 월남을 이겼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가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수도권에는 말이에요, 핵폭탄이 날라와도 지금 패트리엇 미사일 가지고 그 낮은 고지에서 이거 지금 격추가 된다고 생각하세요?
네, 군사적인 건 제가 전문가가 아닙니다만은 늘 방어체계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성주에 있는 사드가 평택까지밖에 방어가 안 됩니다. 아니, 수도권에 2600만 명이 사는데 수도권 국민을 방어할 수 있는 제2의 사드 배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총리 의견은 어떠세요?
네, 현재로서는 사드 추가 배치는 고려하고 있지 않습니다.
고려해보세요. 국민의 안정이 안보가 첫째지 다 죽고 난 다음에 뭐 재산이 뭐 필요 있고 인권이 뭐 필요 있습니까?
당연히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가장 열악한 안보에 대해서 총리께서 강력히 건의하세요. 그리고 그런 걸 정부가 청와대가 안 받아주면 총리직 내놓고 나오세요. 뭐하러 정부에 있어요 지금요.
네, 말씀드립니다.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말씀하세요.
네, 미사일 탄두 중량 해제, 중량의 제한 해제는 역대 어느 정부도 하지 못했던 것을 문재인 정부가 했습니다. 안보에 무관심하다고 보시는 것은 지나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환경부 장관 나오세요. 규제 너무 하지 마시고요. 환경도 좀 너무 권위 갖고 하는 그런 환경부가 되지 말고 국민 또 경제발전, 일자리 창출하는 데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수도권에 말이에요. 유해 화학물질 보관 저장 시설 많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런데 그것도 우리 2600만 명이 수돗물을 먹는 팔당 상수원 보호구역 용인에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그 화재 난 거 알고 계시죠?
네.
그 화재가 났으면 그 주변에 1.5km 있는 우리 시민 국민이 다 목숨을 잃었는데, 그런데 환경부의 생각은 어떠세요? 그 왜 지금 20년 동안 용인시가 강력하게 했는데 환경부가 그런 거 매입 안 하세요? 물부담금 이용 많이 받아가면서. 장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사고가 나서 2,600만이 다 피해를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그거를 간첩이 터뜨리거나 불순분자가 그걸 터뜨려가지고 팔당으로 들어가면 물을 하나도 못 먹어요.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네, 이우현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수도권의 그 상수원은 정말 중요한 일이어서 어떤 경우에도 지키는 일이, 제대로 보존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업무를 해왔습니다. 말씀하신 수도권에 있는 그 화학물질 그 창고는 저희가 파악한 바로는 이미 그 화학물질 전량을 외부로 반출한 바 있고요. 또한 그 업체는 이미
불이 나서 옮긴 거지 지금 다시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 요청을 받은 바가 없고요. 저희가 파악한 바로는 이미 화학물질을 전부 반출했고 영업할 의사가 없는 것으로 확인돼서 현재 화학물질 안전관리에는 무리가 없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지주를 만났는데 그거를 용인시에서 다른 용도로도 안 해주면 지금 그 자리에 다시 창고 허가가 나 있으니까 다시 하겠다는 거예요.
네.
그럼 그런 거를 환경부가 앞으로 용인시가 협의하면 직원들한테 지시하셔가지고 용인시가 국민들에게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것을 최대한의 적극적으로 해달라고 그렇게 해서 장관께서 지시할 용이 있어요?
지금 말씀하신 것은 약간 조금 다른 경우인데요. 유해화학물질 보관 장소를 없애서 관리하는 것은 맞습니다만 그 자리에 다시 일반 산업단지를 입지할 수 있는 것은 네, 맞습니다.
저 TPT 좀 찍어주세요. 저거 보고 장관 저거 좀 보고서, 저거 보고서 답변하세요. 저거 좀 보세요. 저게 작년도에 불난 겁니다. 우리 총리께서도 좀 보시고요. 저게 빈 통이 터졌는데 80mm, 100mm가 올라가는 겁니다. 저게 만약 그 밑에 있는 지하에 있는 메탄올, 토루엔, 벤젠 이런 유해 물질이 폭발이 됐으면 그 사방 1.5km가 싹 생명을 잃을 뻔했어요. 다 대피했어요. 새벽 4시까지.
장관께서 좀 더 검토하시고 저 물질 좀 보시라니까 저거요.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어요?
보고받았고요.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물질을 화학물질이 없다 그래요? 지금 화재가 나서 지금 비워놓은 거지.
그 물질들은 이미 다 반출되었고요. 지금 용인시가 요청하는 것은 그 화학 물질을 보관하는 창고를 없애달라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일반 산업단지를 허가해달라는 것인데 그것은 역시
그러니까 화학물질이 다시 한다니까 거기다가 바꾸려고 그러는 거니까 그거를 장관께서 적극 검토해달라는 거예요.
두 가지 다 수도권의 그 식수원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럼 화학물질 돼서 그거 터져서 국민 생명 불나고 그래서 다 생명 잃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런 환경이에요? 대한민국 환경이 그런 거예요?
그것도 안 되고 일반 산업단지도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아, 검토한다고 그랬으면 됐지. 뭘 검토도 안 해보고 뭐가 맞지가 않다 그래요.
그것을 계속 그 화학물질을 보관하는 창고를 유지하는 것이 그 용인시가 요청하는 것이 아니고요. 거기다 일반 산업단지를 허가해 달라는 것인데 그것은 이 지역의 용도상 맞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장관 내용 파악해서 다음에 저한테 다시 보고해 들어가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총리 나와주십시오. 수도권 규제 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총리께서 지금 수도권 규제가요, 지금 30년 넘게 지금 묶여 있습니다. 수도권에 2,600만 이상인데 일자리가 제일 없습니다. 그런데 영국이나 프랑스나 일본은 수도권 규제에 다 풀었습니다. 아니 부산도 2시간이면 가고 목포 여수도 2시간 반이면 다 가는 그런 세상에 뭔 수도권이 필요해요. 150개 공기업이 다 내려갔어요. 공무원도 다 내려갔어요. 그러면 수도권 규제 과감히 풀고 그 지역에 맞는 그런 것을 특성화를 살려서 정부 정책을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총리 생각 어떠세요?
이제 수도권이 일률적으로 규제받고 있는 것은 지역에 따라서 그 과도한 규제가 되고 제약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이해합니다. 다만 일률적으로 수도권 규제를 푼다거나 했을 때는 국가 균형 발전에 심대한 악영향을 줄 수도 있다. 이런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문재인 정부는 그 문제에 대해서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고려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해외로 다 기업이 다 떠나고 있어요. 수도권에서 있다가 지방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해외 기업을 나가지 못하게 해야 되고, 또 지금 나가 있는 해외 기업도 미국의 트럼프나 일본의 아베같이 법인세 낮춰줘서 기업을 우리가 다시 한국 기업이 들어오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자리를 만들 생각해야지, 세금 갖다가 공무원만 늘려가지고 세금 폭탄 해줘가지고 그리스가 왜 망했습니까? 국민 한 명에 국민 10명에 공무원 1명입니다. 그렇게 퍼주다 보니까 결국 그리스가 망한 겁니다. 대한민국도 이번에 보니까 SOC 다 빼가지고 내년에 최저임금 16.4% 올려가지고 그거 가지고 3조를 가지고 자영업자하고 중소기업 지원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다 세금 갖다 퍼주면 한 번 주면 또 거둘 수 있습니까? 복지 예산을. 총리 생각 어떠세요 지금?
네, 하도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말씀 주셔가지고요. 어느 것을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경제 상황을 포함한 현실을 감안해 가면서 우리 경제가 감당할 수 있을 때는 조금 더 빨리 앞으로 나아가고 그러지 못할 때는 속도를 조절하고 이렇게 해갈 생각입니다.
기업 활성화에 최선을 다해 주세요.
네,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일자리를 기업에서 만들어줘야지 세금 가지고 공무원 뽑아서 일자리 만든 그거 못할 사람 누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5천만 국민 다 할 수 있어요. 그런 대통령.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일자리 많이 만드는데 총리가 앞장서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짧게 한마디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년 예산안에 반영된 일자리 예산이 약 19조입니다. 그 가운데 83.3%는 민간 기업에 가는 것이고요. 16.7%가 공공부문에 쓰이는 것입니다.
들어가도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